야, 저런 아이패드 하나에 얼마 하냐?
저거 한 팔십만 원 정도 할걸요?
우리 오랜만에 판 한번 벌려볼까?
설마 대장 저걸 훔치려고 하는 건 아니지?
저 새끼 근데 저거 한시도 안 놓는데.
에이, 안 돼. 저건 무리야.
너희 나 못 믿어?
오케이, 가자!
대장은 내가 믿지?
<laughs>
아이고, 안녕들 하십니까? 아이고, 뭐야? 아니 근데 교수는 어디 간 거야?
아, 반갑습니다. 다들 모여 계셨네요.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교수님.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다들 모이라고 한 거예요?
아이패드 에어포 현시가 팔십만 원. 중고시장에서 거래돼도 칠십만 원은 받을 수 있지.
뭐 한번 놀아보자는 거예요?
아니 근데 뭐 일하는 건 좋은데 우리 뭐 서로 통성명은 해야 되잖아.
소개를 해야겠군요.
아휴.
나랑 일하는 친구들입니다. 이쪽은 지능, 이쪽은 힘, 그리고 이쪽은 우리의 운전을 담당할 운송책.
안녕하세요.
운전하려면 차키가 필요하잖아요?
운전하고? 아이 새끼, 야 이 새끼, 뭐야? 갖고 와 이 새끼.
다음엔 마음을 훔칠 거예요. 조크 조크.
이 친구는
이름 이현석, 천구백구십이 년 제천 출신, 몸무게 영 점 일 톤, 계좌번호 삼오일 공팔공팔 일팔팔팔구삼.
오,
어떻게 알았어?
그런데 계좌에 돈이 영 원이네.
야, 이, 야, 이 새끼야!
아, 장난이야 장난. 잠깐만, 다시 일억 넣어뒀어. 아껴 쓰라고.
칠십만 원 훔치려는데 일억을 주고.
난 가볼게.
앉아있어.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이 바닥에선 본명을 쓰면 안 돼. 각자 암호명을 정하도록 하지. 음. 소개해봐.
난 티몬.
난 품바.
난 돼지.
그러면 나는 어렵게 해서 편동?
아, 뭐야.
너무 평범하잖아.
코드명이 아닌데?
이름 바꿨네? 김구라 씨 본명이잖아.
너는?
난 도쿄.
아니, 딴 데도 아니고 갑자기 와 도쿄인데.
그냥 그냥 일본 애니 좋아해서. 도, 도쿄굴 재밌게 봤는데요.
좋아, 다들 암호명이 정해진 것 같으니 작전을 설명하도록 하지.
목표 위치는 강화도 이 층짜리 건물. 방은 세 개. 특히 작은 방 안쪽에 위치하고 있고 도회장은 항상 옆에 있어. 맨몸으로 들어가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지. 도쿄, 너가 먼저 카카오톡 데이터망에 접속해서 도회장과 연락을 취한다. 그렇게 한눈을 팔고 있을 때 티몬, 품바, 현동 세 명이 잠입한다. 안쪽 경비가 삼엄할 거야. 이건 품바가 맡는다. 도회장 방문 앞으로 진입. 현동, 할 수 있지? 그렇게 몰래 도회장 방으로 진입해서 탈취.
아니 근데 아이패드가 없어진 걸 도회장이 알게 되면?
티몬!
어?
에?
아, 아이패드잖아.
가짜야 가짜.
아,
이 녀석 주특기지.
이런 거 하루에도 열두 개는 만들어.
이걸로 바꿔치기 한다. 그렇게 다시 삼엄한 경비를 뚫고 대기 중인 돼지의 차를 타고 슝.
와.
끝. 배당은 무조건 n분의 일.
우와! 역시 박 교수야. 화끈해!
자, 그럼 시작하지.
난 페라리를 살 거야.
상황 알려줘.
앞에 보초 한 명 바로 처리할까요?
대기, 도쿄 준비됐어?
자, 그러면 선수 입장이요.
이 새끼가?
진입.
진입했습니다.
저기 누구야?
이 층 올라가겠습니다.
이봐! 왜 그래?
수동 개폐 장치야.
그게 무슨 뜻이야?
존나 열기 힘들다고. 근데 난 돼. 오랜만에 실력 발휘 좀 해보실까?
개폐 완료. 진입했습니다.
아, 문제가 생겼어.
뭐야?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
좀만 더 시간을 끌어봐.
아우, 좋아 새끼. 아, 어쩔 수 없다.
내려갑니다. 돼지, 밖에서 대기 중이죠.
오케이, 빨리 오기나 해.
니네 누구야?
대장, 여기 해병대 용병 있는데요.
품바, 부탁한다.
대장, 처리 완료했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타! 빨리! 아, 고생했어. 아, 화장실 갔어.
교수님.
아, 그래?
아.
우리끼리 한번 확인해 볼까? 그래 그래 그래.
야, 확인해보자고.
아이패드야.
아이패드라고.
드디어. 이런 거 하루에도 열두 개는 만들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가짜잖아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어디가?
아, 아래 있다.
잠깐만.
교수 이 고노야로! 교수!
조 회장님, 죄송한데 소변이 마려워가지고.
아, 등신 새끼. 갔다 와.
감사합니다.
네.